쉬지 말고 드세요.
영상을 못 찍게.
자, 이것도 먹어봐. 한번 먹어봐요.
음, 싹스핀 있어? <laughs> 대박. 호텔 근처에 대만 요리 전문점을 왔습니다. 그냥 현지인들만 오는 곳이고요. 관광지가 아니라서 맛은 보장 안 하지만 정지선 셰프님께서 이제 감으로 현지 맛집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현지인이세요? <laughs> 왜 저래?
还有这个是我们的红烧肉，这个。
홍살로 아니에요.
몇 개 체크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밖에 안 돼요.
사람이 몇 명인데 있습니까?
일 인당 두 개씩. 음료수.
요리 여덟 개 시켰어. 야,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시켜. 아유, 이 정도면 먹어야지 뭐. 자, 시작. 너무 뜨거워 이거. <laughs> 너무 뜨거워. 두부 너무 맛있어. 나 여기 맛집이다. 음.
와, 홍수가 있어.
이거 맛있겠다. 마늘. 아, 동파육 너무 맛있어. 이게 뭐야? 되게 담백하다. 너무 맛있다. 이건 오징어. 음, 맛있다 이거. 근데 이 집 맛집 맞나 봐. 왜냐면 배달이 계속 나가고 저기 앞에 있는 반찬이 계속 사가 사람들이.
맞아.
여기 한 몇 년 된 식당인지 한 번만 물어봐 주실 수 있어요?
이십이 년?
음, 내공 있다. 이건 닭이야?
네, 닭 요리예요.
아, 미란 선수 잘하고 있습니다.
쉬지 말고 드세요.
영상을 못 찍게.
근데 먹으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매운 것도 엄청 매운.
뭐, 뭐 어디 간다는 거야?
무지개 바닥에 무지개 그거 해놓은데 거기가 이제 포토 스팟이야.
어. 어, 어.
거기서 사진 찍어야 시먼딩에 왔다.
아, 무조건 시먼딩 곱창국수 먹으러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사진 찍으러 오는 거야? 응. 우와. 여기다.
아, 이거 해야 된대요.
아, 아씨, 아 뜨거.
아니, 그냥 먹어도 되고 양념해서 먹어도 되고.
<laughs> 어, 이거 해야 돼. 맛이 어떻습니까?
원래 이 돼지곱창에서 사실 냄새가 많이 나는데 향긋한 맛이 나가지고 잡내는 안 나고 술술 넘어가네요.
예, 예. 맛있었어. 오리지널로 드시고요. 그 다음에 소스를 둘둘 하나, 식초 하나고 마늘 칠리 둘둘. 예, 이렇게 하시면은 딱 두 그릇 먹은 듯한 느낌이 납니다. 곱창국수 추천. 뭐 남네.
아, 이제 좀 눈이 떠지네.
아, 이제 뭐 좀 먹었다. 이제 이제 좀 뭐 좀 먹었다.
이현목 사부님이 자주 이렇게 저 지난번에 이현목 사부님 와줬어요. 잘 있어요.
잘 있어.
제시야 감사합니다.
생망고, 생망고.
네, 맞아요.
맛이 맛있는데? 음.
这个这一家也是卖的。
또 샀어.
쇼롱쿠의 흑당. 너무너무 신선해. 흑당 더블 샤롱쿠.
아, 이건 많이 먹어봤으니까.
기본도 먹어보고 흑당도 먹어보고. 자, 이것도 먹어보고.
아, 안 먹어.
짠. 맛있어. 빨리 언니 하나씩 먹어.
아, 나 먹기 싫어.
딱 하나씩.
아,
맛있어요?
맛있네. 약간, 아, 못 먹네. 아, 왜 저래? 어?
왜요?
맛있어.
하나 더 언니?
아, 아니, 때릴 거야. 영상이니까 내가 캡처를 떠줄게. 얼굴이 피가 너무 쏠. 아, 음식 지옥이야.
만두가
삥이고, 이거 딴 삥이고, 또장이고.
별로였어. 찜기 갖고 싶다.
어디 찜기가 있다는 거야?
아짜 찜기.
이 집이야. 오케이. 와,
이게 무슨 거라고
이거 정지선 셰프님께서 추천하는
이런 요리가 없죠.
뭔데? 왜 저래? 왜 그래? 어, 이거 사진 찍고 난리 났네.
이게 찜기라는 거죠, 찜기.
어, 뭐야?
너무 커, 너무 커. 화면에 다 안 나와. 야, 미란아, 네가 진짜 조그만해 보여.
아, 올라가 이렇게? 대박.
시작해도 돼요?
네, 시작했어요.
네.
어, 어, 어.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어, 뭐야? 이제 찌는 거예요?
예.
와. 아, 여기 그래서 위에 한, 환풍구가 있구나.
好，那我们现在准备开笼哈。 那开笼前呢，麻烦各位帮我把椅子往 后拉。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무슨 행사 진행인데? 아니, 이게 뭐지?
好了，我们就开笼喽。
어머!
来，一起倒数五、四、三、二、一，开笼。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第一道龙船撞龙，那到场的龙虾都是新鲜现烧。
<laughs> 대박! 스케일 봐!
好，麻烦请我们厨师团队开五块，谢谢。
우와! 오! 짠! 야, 이게 너무 많아. 안 먹어도 배부르다 지금 솔직히. 선택 잘해서 먹어야겠다. 아주 해산물 뷔페 됐어 지금. 다 건져가지고. 음, 이게 전복이라고? 새우 진짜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야, 이거 항정살 아니, 아니었어?
생각이요, 생각.
아, 여자들 몸 풀 때 먹는 거라고 해가지고 몸은 안 풀었지만 한번 먹어보자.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몸보신 될 것 같은. 아, 토란꿀인가 봐.
타로.
아, 난 이제 못 먹겠어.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아, 아, 제발.
이걸 쪄서 먹나 보다. 여기는.
이거 옥수수라고?
한국은 이거 캔으로 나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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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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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이거 쪄서 먹는 거 이렇게 한번 먹어봐요.
음, 음, 이거 왜 맛있지? 싹스핀 있어? 이거 잡채 같은 게 싹스핀이야? 잡채? 여기 잡채 떨어진 줄 알았더니 이게 싹스핀이래. 먹어봤어야 알지. 이게 싹스핀이라는 거야?
네.
음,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 있는 지선 셰프가 계속 먹여요. 토할 것 같아요.
아, 이제 너무 힘들어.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뭐 실... 야, 얘랑 같이 여행 못 다니겠다. 미란이는 뭐 소식자였네. <laughs> 뭐야, 이 랍스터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야, 이건 좀 그렇지. 랍스터가 살아있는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여러분들 분발하셔야 됩니다.
다, 다, 다 된 거 알고.
여기서 천대시 당하고 있는 랍스터입니다. 속도 떨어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화이팅!
짠.
이제 먹는 거 오늘 이거 끝이지? 또 먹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 예.
부담하지 마시고.
음. 버블티. 아, 참나. 어, 많이 못 먹어. 아, 많이 못 먹어. 음. 어, 쉽지 않아. 와, 예쁘다.
真相我是真的厉害，再一张。
여기 뭐야? 여기 최고의 명소인데. 야, 아, 지우펀 여기서 보는 거네. 우와, 너무 예뻐.
꽉 찼네.
어, 뜨거, 뜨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어떻게 괜찮으세요? 마음에 드십니까? 네. 아, 아유, 많이 사셨, 아니, 많이 사셨는데.
여기 누가 그냥 여섯 개?
아니, 진짜 이렇게까지 사실 일이 아닌데.
커피.
어, 나 가방 하나 더
갖고 왔어?
갖고 왔지? 네. 진짜 좋아 보여. 아, 이걸 다, 아, 각자 알아서 퍼간다. 어머, 라면 사리. 와, 아이스크림도 있네.
여기 직원이 알려준 양으로 먼저 설탕 들어가고 참기름, 사차장.
소스.
여기는 사차장을 많이 먹나 봐요. 간장.
아, 이게 소스입니까?
네, 이건 언니 거.
오케이.
平板加点。那我们画菜品的话，旁边都有自助。
푸짐해졌습니다.
No spicy, no light.
No, no, no spicy, no rice. 소스.
对话。
참기름.
너무 많이 때려넣은 거 아니야? 면이 진짜 맛있어. 삼만 오천 원 정도에 무한대로 먹을 수 있는 여기 추천합니다. 맛있습니다. 이제 그만 먹자. 또 먹냐? 아유, 저 잘못 왔어 여기. 효과 있었는데.